라떼 시리즈 이 탄. 내가 아유 십 년 전에는 진짜 십 년 전이 뭐야, 불과 한 뭐, 뭐 칠, 팔 년 전 얘기지. 어, 그때 비투비, 비투씨, 비투비 막 한참 했을 때 기업 고객들 아우 그냥 그 큰, 큰 놈, 큰 놈 하나만 물면은 아 세상 편해져. 그때 그냥 그 막 십만 불 막 그렇게 오더 그냥 팍팍 주는 고객을 발굴했었거든. 아유 그러면은 그 십만 불짜리 오더 받고 마진 막 만 불, 천만 원씩 나면은 아유 그러면은 한 달에 그냥 회피한 거야. 막 그런 오더 막 두세 건만 받으면 그냥 그다음부터 놀아도 돼 그냥. 아, 왜냐면 나는 내 저 월급에 이제 한 다섯 배 이상의 마진 해주면은 난 나의 소임을 다한 거거든. 그럼 그때부터 이제 설렁설렁 이제 좀 여유를 갖고 커피도 마시고 산책도 다니고 뭐 수다도 떨고 뭐 근데 막 뭐 해외여행도 다니고 그냥 참 꿀 빨았었지. 아주 인센티브도 막 뭐 팍팍 나오면 막 엄청 막 많이 받기도 하고. 아유 그랬지. 그래서 좋은 고객 두세만 물으면은 영업은 내가 봤을 땐 게임 끝이야. 막 얼마나 좋아. 막 음, 그냥 고정적으로 이제 그냥 재고 있는 거 그냥 팔면 십만 불, 십만 불 팔면은 그냥 물건만 잘 그 보내고 돈만 잘 수급만 되면 오케이, 내 임무는. 음, 진짜 좋았지 그 시절이. 아유 그때 그냥 뭐 앉아서 그냥 거의 앉아서 돌, 돈 벌던 시절이었지. 가장 그 상일에 왜 돈 벌, 돈 버는 방법 중에. 그런데 이제 이베이 시작하다가 아유 내가 진짜 어 게으른 배짱이에서 아주 그냥 아유 그냥 뭐 백 불에도 팔, 팔려고 안 달라는 그냥 개미가 돼서 모진 개미, 모진 개미 알지? 모진 개미. 맨날 이렇게 막 파헤쳐가서는 막 먹을 거 찾는 모진 개미. 땅굴 가지고 그냥 숲속을 찾아 헤매는 개미로, 개미로 변했어. 그래서 막 그때 이베이 탑셀러 하려고 그냥 그때 막 잠도 하루에 세네 시간씩 자고 뭐 자, 자다 일어나서 맨날 그 모바일 핸드폰 보면서 씨에스 해주고 고객 답변해주고 막 어? 뭐 이십 불 삼십 불짜리 물건 팔려고 엄청 막 용쓰고 애쓰고 그랬지. 응? 그래서 비투비 기업 오- 기업 고객한테 오더 천만 원 받은 거랑 음, 만 불 정도 판 거랑 비투씨에서 만 불 천만 받은 거랑은 이게 엄청 틀려. 결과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. 비투비에서 그 만 불 팔았지. 그럼 비투씨에서는 그게 이만 불, 삼만 불 판 거나 마찬가지요. 왜냐하면 비투씨가 아무래도 마진이 많이 남잖아. 최소 삼십, 삼, 사십 퍼센트 이상은. 니들 잘 알다시피. 어, 근데 그거를 한 달에 한, 응? 만 불 정도 판다고 한 봐. 그거 대단한 거야. 근데 이제 그 저기 그 좀 나이 드신 나보다 더 꼰대들 있잖아. 더 꼰대들은 그냥 그 결과만 보고서는 막 평가하고 막 그러더라고. 나 좀 안타까워. 그래서 요새도 막 쇼피파이 막 키운다고 엄청 아주 한동안 잠 못 잤지. 맨날 채, 그놈의 내가 채팅 씨에스를 왜 깔았단 말이야. 쇼피파이 아주 그냥 얼마나 시달리는지. 내가 지난달에는 그 인도 애들이 막 이만 명 넘게 들어가서는 미친 듯이 물어보는 거야. 질문도 세 가지밖에 안 해. Ship to India, available in India, 어, 인도 화폐로 통화할 수 있냐. 내가 백 명한테 막 손가락 부러지도록 씨에스 해주고서는 몇 명이 샀는 줄 알아? 두 명 샀다? 하, 쎄 빠지, 쎄 빠져. 그냥 편하게 가면은 그냥 그 인도의 오더 큰, 음, 저기 주는 큰, 큰 손 한 번만 잡으면 그냥 게임 끝인데 내가 진짜 왜 어쩌다 이렇게, 이렇게 그냥, 음, 이렇게 사나 모르겠어 진짜. 아우 피곤해 피곤해 죽겠어 그냥. 난 하루에 그냥 한 여섯 시간 이상 자보는 게 소원이야 진짜. 너무 피곤해 진짜 이거 하다가 아우 내가 진짜 아우 아우 조금 백 불 이백 불 막 십 불짜리 팔려고 그냥 기를 쓰는데 아유 좀 아유 그래 아주 피곤해. 그래서 나뿐만이 아니라 그 좀 잘, 잘 장사 잘하는 셀러들은 다 그렇게 살더라고. 잠도 못 자서 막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오고 막 피곤하고 막 밤새서 막 씨에스하고 막 그러느라고 죽겠어. 아주 죽겠어. 아주 그냥 좀 자동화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. 누가 나 대신 인공지능이 막 씨에스 해주고 인공지능이 다 배송해주고 나는 그걸 꿈꾸고 있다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내가 좀 편할 것 같아. 어, 그런 시대가 곧 올 거야. 그래서 아유 내가 좀 음? 어떻게 보면 이제 꼰대스럽지만 어떻겠어. 뭐 옛날 맨날 옛날에 좋았지 그때. 어, 뭐 그 고객들 뭐 하나 모르겠어. 십만 불 이십만 불 먹어도 팍팍 주는 고객들. 아유 갑자기 보고 싶네 보고 싶어. 아유 진짜 그때가 진짜 꿀 빨았는데. 아 개꿀이었는데 진짜. 아 정말. 아 그러니까 니들도 그냥 나처럼 사지 말고 편하게 살아. 편한 인생 편하게 뭐 한 번 사는 인생 좀 놀고 좀, 어, 좀 영리하게 좀 살아. 그랬으면 좋겠어. 아유 진짜 나는 또 이제 좀 쉬러 가야지. 또 일도 하고 코로나 뉴스도 확인하고. 어? 아이고 또 라떼 시리즈로 돌아올 테니까 기대하고 있어. 응? 응? 안녕.